신유 혈자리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유는 여기 보시면 이제 골반뼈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꾹꾹 눌러 보시다 보면은 골반이 점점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옆에 있다가 싹싹싹싹 올라가거든요. 그럼 요 선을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약간만 더 아래쪽을 이렇게 살짝 눌러 보시면은 쏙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척추 뼈와 뼈 사이거든요. 거기를 하나 잡아주시면 여기가 이제 4번 뼈가 됩니다. 4번 뼈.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서 이렇게 옆구리를 이렇게 뼈를 만지면서 쭉 내려가다 보시면 뼈가 딱 사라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또 쭉 가시면 되고요. 쭉 가셔가지고 제일 쏙 들어가는 데를 하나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가 이제 2번이 됩니다. 2번 요추뼈가 되고요. 그럼 가운데는 3번이겠죠. 어쨌든 지금은 3번을 찾을 필요 없고요. 왜냐하면 이제 확인을 해보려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2번 뼈 바로 옆에 여기 보면 이제 기립근이 있거든요. 이렇게 근육 기립근이 있습니다. 그 기립근에서 가장 높은 데에서 약간만 약간만 안쪽으로, 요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기립근에서 제일 높은 데가 정상이 여기라면은 약간만 안쪽으로 한 요 정도가 되겠죠. 여기가 이제 신유 자리인데요. 근데 그냥 여기만 잡고 이렇게 확인을 하면은 틀릴 경우가 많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검증을 해야겠죠. 그래서 4번을 찾으시고 이렇게 4번 찾은 다음에 중간에 뼈가 쏙 들어갔는데 한 군데밖에 없는지 이렇게 탐지해서 확인해 보시고 한 군데 3번이 있거든요. 그러면 4, 3, 2 정확한 거죠.